GTA 온라인 출시 때부터 있었던 연락책 임무는 지금까지 수많은 업데이트를 거치면서 추가되기도 하고 삭제되기도 하는 등 많은 변화를 거쳤습니다. 그래서 현재 GTA 온라인 메뉴로 보여지는 연락책의 임무는 총 146개인데요. 이 외에도 숨겨진 임무가 있습니다. 총 8개의 임무로 일반적으로 NPC들로부터 임무를 받는 것과는 달리 이들은 특정 장소와 시간에만 나타나는 코로나로 들어가야만 할 수 있습니다. 네, 이 파란 원을 코로나라고 부릅니다. 안 그래도 잘 안하는 컨텐츠인데 왜 숨겨놨는지 의문이고, 게다가 몇 개는 여럿이서 해야 하는 임무라 지금은 찾아서 하지 않는 한 거의 안하는 임무이죠. 또 막상 해보면 연락책이 있는 임무도 있어서 락스타가 도대체 무슨 의도로 숨겨놓은 건지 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은 이 임무들을 리뷰하는 게 아닌 이 임무에 있는 심각한 오류에 대해 말하려고 합니다. 2021년 2월 넷째 주, 당시 연락책 임무 2배 이벤트가 진행 중이었고 저는 이참에 한번 정주행해보자는 느낌으로 모든 연락책 임무를 다 해보았습니다. 숨겨진 임무까지 말이죠. 그러던 중 연락책 임무 마약을 늘려라라는 임무를 하게 되면 준비 화면에는 코스팅 론으로 이름이 바뀌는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분명 들어가기 전에 있던 설명과 제목과는 완전히 다른 임무였죠. 하지만 처음에 저는 이름이 두 개인가 보다 하고 넘어갔습니다. 그렇게 저는 모든 연락책 임무를 하고 숨겨진 임무를 하기 시작했는데 여기서 또 이상한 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뭔가 해본 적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말이죠. 그래서 저는 이때까지 녹화한 연락책 임무 영상을 되돌아보던 중 똑같은 내용의 임무를 찾아냈고, 그것은 다름 아닌 마약을 늘려라로 들어간 코스팅 론이었습니다. 두 코스팅 임무 내용은 모두 트럭을 훔쳐 보관소에 넣는 내용으로 마약을 늘려라와 똑같은 임무였죠. 하지만 여기서 저는 두 가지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첫 번째는 코스팅의 연락책이었습니다. 연락책 임무를 하다 보면 연락책마다 최종 목표 지점이 비슷합니다. 예를 들어 트레버는 자신의 트레일러 또는 마약 제조실, 시몬은 자동차 대리점, 레스터는 레스터의 창고, 마틴은 자신의 집 또는 농가 벙커 근처에 있는 보관소 등등 대부분 공통적인 장소로 핑이 찍혀 누구의 임무인지 알 수 있습니다. 숨겨진 임무들 또한 마지막 장소로 연락책들을 추측할 수 있으며 심지어 연락책이 직접 등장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팅의 연락책을 추측해본 결과 마지막 장소가 마틴 마드라조의 보관소로 연락책이 마틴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약을 늘려라로 들어간 코스팅은 제목부터 론이라고 명시되어 있고 초대한 사람도 론이라고 써져 있는 등 마틴과는 전혀 관련이 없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마약을 늘려라의 실체입니다. 마약을 늘려라로 들어간 코스팅과 숨겨진 장소로 시작하는 코스팅을 비교하게 되면 그림, 등급, 최소 랭킹이 다르게 표시되어 있고 핸드폰을 열어서 작업 설명을 읽어보면 코스팅 론은 마약을 늘려라의 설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약을 늘려라 라는 임무가 따로 있을 거라 추측했고 해당 임무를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약을 늘려라 라는 임무가 실제로 있는지 유튜브에 영어와 한글 모두로 검색해봤고 그 결과 실제로 마약을 늘려라 라는 임무가 따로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해당 임무는 트레버의 마약 제조실에서 시작해서 폭주족의 RV를 탈취하는 내용으로 코스팅과는 전혀 다른 내용이었죠. 해당 영상들은 모두 6, 7년 전 영상이었고 해당 임무가 과거에는 가능했지만 지금은 강제 이동이 되어 막혀버린 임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저는 더 생각했습니다. 아무리 안하는 컨텐츠이지만 아직까지도 안 고치기엔 너무 심각한 오류가 아닌가 하고 말이죠. 그렇다면 언제부터 이런 오류가 발생했을까요? 이를 찾기 위해 저는 마약을 늘려라 플레이 영상 중 가장 최근 영상들을 찾아봤습니다. 한글로 검색했을 땐 정상적인 플레이를 한 영상이 2015년까지밖에 없다는 것을 확인했지만 영어로 검색한 결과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유튜브에 Crank Up the Volume을 검색하게 되면 2021년에도 마약을 늘려라가 여전히 플레이 가능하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해당 영상은 준비 화면의 배경이 카지노여서 반박의 여지가 없었고 해외에서는 지금도 마약을 늘려라를 할 수 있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렇다면 왜 한글로는 안되고 영어만 될까 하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여기서 저는 설마 하는 마음으로 GTA 언어를 영어로 바꾸고 들어가 보았는데 결과는 대박이었습니다. 영문으로 들어가게 되면 해외 영상처럼 Crank Up the Volume 론으로 잘 들어가지는 것을 볼 수 있으며 임무 내용도 RV를 탈취해 마약 제조실에 가져다 놓는 정상적인 플레이도 가능했습니다. 처음에 저는 이걸 보고 많이 혼란스럽고 어이가 없었지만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였습니다.
말도 안 돼.
마약을 늘려라는 최소 1명부터 4명까지 할 수 있는 임무인 것을 알고 과연 영문판 GTA 유저랑 한글판 GTA 유저가 같이 임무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될지 실험해보았습니다. 일단 게임을 시작하기도 전에 누가 호스트이고 누가 초대를 주었건 폰으로 오는 초대는 모두 마약을 늘려라로 표시되어 있었지만 영문판은 Crank Up the Volume, 한글판은 코스팅으로 연결되는 같은 임무, 다른 준비 화면이라는 신기한 장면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게임을 시작하게 되면 두 유저는 각자의 목표를 가지고 같은 세션에서 두 가지 임무를 따로 진행하는 말도 안되는 버그가 탄생합니다. 여기서부터 저와 실험자는 매우 혼란스러웠고 이를 네 가지 법칙으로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 시작 지점이 달라진다. 준비 화면부터 달랐던 두 유저는 영문판이 호스트일 경우 각자의 시작 위치로 갈리게 됩니다. 즉 영문판은 트레버의 마약 제조실 앞에서, 한글판은 코스팅의 시작 위치인 팔로미노 고원에서 말이죠. 하지만 한글판이 호스트일 때는 모두 코스팅 장소에서 시작하고 목표물도 이상해집니다. 두 번째, 팀원의 임무가 이상해진다. 영문판이 호스트일 때는 한글판에서는 코스팅의 목표물인 트럭이 팔로미노 고원이 아닌 팔레토에 있으며 정작 가보면 트럭은 온데간데 없고 오토바이를 타야 트럭을 탔다는 문구가 뜨는 말도 안되는 버그가 탄생합니다. 반대로 한글판이 호스트일 때는 영문판에서는 마약을 늘려라의 목표물인 RV가 팔로미노 고원에 있으며 정작 RV는 그레인저로 표시됩니다. 근데 여러분, RV랑 그레인저는 팔로미노에 붙어있는데 팔레토는 너무 뜬금없지 않나요? 그런데 여기에도 이유가 있었습니다. 실험을 하던 도중 RV가 어디까지 가나 기다려봤습니다. 그 결과 RV의 최종 목적지가 바로 오토바이가 있는 팔레토 항구였습니다. 즉 그레인저랑 트럭이 비슷한 위치에 있듯이 오토바이도 RV랑 결국 비슷한 위치에 있어서 트럭으로 잘못 인지를 했던 것이었죠. 뭔가 그럴듯한 개소리죠?
개소리 집어쳐!
그렇다면 서로 목표물은 어떻게 인지할까요? 세 번째, 상대방의 임무를 인식하지 못한다. 유저 자신은 상대방의 임무 내용에 대해 전혀 모르지만 상대가 목표물을 타게 되면 본인의 목표물로 이름이 뜨는 이상한 버그가 있습니다. 쉽게 말하자면 상대방이 RV를 타던 트럭을 타던 트럭 같은 오토바이를 타던 RV 같은 그레인저를 타던 한글판은 무조건 트럭, 영문판은 무조건 RV를 탔다는 메시지가 뜹니다. 게다가 한글판 유저가 영문판에 RV를 타도 아무런 변화가 없으며 이는 반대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즉 상대방의 목표물, 목적지를 인지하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두 임무 중 어느 임무를 달성해야 끝이 날까요? 네 번째, 호스트의 임무가 주가 된다. 초대받고 온 팀원 임무의 달성 여부에 관계없이 호스트의 임무를 달성해야 끝이 납니다. 아무리 팀원 임무를 완료하든 말든 폭파하든 호스트의 임무만 끝나면 끝이라는 거죠. 여기서 또 골 때리는 건 임무를 완료한 팀원과 호스트의 목적지도 달리 표시됩니다. 그리고 저는 3명 이상으로도 진행해보았습니다. 두 명이서 했을 때는 몰랐지만 3명 이상으로 하게 되면 인원이 많은 쪽의 임무가 호스트의 임무처럼 변합니다. 예를 들어 영문판과 한글판 유저를 1대3으로 해본 결과 누가 호스트인지에 상관없이 인원이 많은 한글판 유저의 임무, 호스팅이 주가 됩니다. 반대로 3대1인 경우 한글판이 호스트여도 영문판의 임무가 주가 되고 2대2인 경우는 호스트의 임무가 주가 됩니다. 라고 말하고 싶었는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실험을 하던 도중 1대3에서만 영문판이 호스트로 진행하게 되면 예상대로 팀원의 임무가 주가 되기도 했지만 호스트의 임무가 주가 되어 정상적으로 RV가 뜰 때도 있었습니다. 여기서 저는 법칙이 성립하지 않아 매우 당황하였고 이 외에도 별의별 버그가 다 있었지만 더 이상 설명하는 건 의미 없어 보였습니다. 이렇게 버그로 탄생한 임무에도 말도 안 되는 법칙들이 있었으며 저는 처음 보는 버그에 신기하기도 하고 왜 아직도 안 고쳤지? 라는 의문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더 조사를 하던 중 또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구글의 마약을 늘려라에 관한 버그를 검색하면 국내 커뮤니티 그 어디에도 버그에 대한 이야기는 찾아볼 수 없었고 나무위키마저도 두 임무가 같다고 표기할 정도로 버그에 대한 존재를 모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영어로 검색한 결과 2017년 10월 해외 커뮤니티 레딧에서 실제로 이러한 버그를 겪었다며 버그에 대해 언급하기 시작했고 2021년에도 이에 대한 논의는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아까 실험했을 때 현재 영문판은 가능하고 한글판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확인한 시점에서 해외에서 2021년 지금도 플레이가 안 된다는 글이 이상하지 않나요? 아, 글쓴이가 한국인이라고? 그렇다면 한국인이 국내 커뮤니티에는 한마디도 없다가 해외 커뮤니티에 가서 버그 이야기를 썼을까요? 그럴리가요. 그래서 저는 글쓴이가 영어를 쓰는 다른 나라 사람이라 가정하고 한 가지 실험을 더하게 됩니다. 바로 다른 언어로 마약을 늘려라를 할 수 있는지 말이죠. 그리고 저는 알지도 못하는 언어 속에서 모양과 위치만을 가지고 마약을 늘려라를 무려 13가지의 언어로 실행한 결과 영어를 제외한 모든 언어에서 마약을 늘려라가 코스팅으로 연결된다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즉 레딧의 글쓴이가 영어를 쓰는 다른 나라 사람일 확률도 있다는 겁니다. 예외적으로 중국어 관체자만 현재는 이용할 수 없다는 문구가 뜨고 실제로 코스팅 장소에 가서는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번역 과정을 한 번도 안 겪은 영어 버전만 정상적으로 임무를 할 수 있고 나머지 언어는 모두 안 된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버그를 이때까지 방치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저는 이 질문에 대해 세 가지로 추측해보았습니다. 첫째, 숨겨진 임무인데다가 잘 안하는 컨텐츠여서 사람들이 잘 모를 거다. 둘째, 전세계 GTA 유저 중 영어 버전을 쓰는 사람이 가장 많기 때문에 다른 언어에 있는 버그는 존재조차 몰랐을 거다. 그리고 가장 유력한 세 번째 추측은 락스타가 처리를 안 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미 해외에서도 버그에 대한 논의가 있기 때문에 문의를 안 넣어봤을 리가 없을 것이고, 저 또한 락스타 서포트에 문의를 넣어보았지만 돌아오는 답장은 효과적이지 않았습니다. 이번 영상을 만들면서 다양한 실험을 통해 이런 버그도 있구나 하는 신기한 경험을 해보았습니다. 반면 제가 못 찾은 걸 수도 있겠지만 국내에서 이 버그가 이슈화되지 않았다는 것도 신기했습니다. 아무도 안 하는 숨겨진 임무에 있는 사소한 버그이지만 하루빨리 버그가 수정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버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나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이상 JangSang이었습니다.